안녕하십니까. 한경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입니다. 2025년 오사카 엑스포 개최를 6개월 앞둔 일본이 비상입니다. 기대만큼 입장권이 팔리지 않아서인데요. 엑스포 운영비의 80% 이상을 입장권 판매 수입으로 충당해야 하는 상황에서 판매가 저조하면 적자가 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한국은 지난해 부산 엑스포 유치를 시도했지만 실패했는데요. 오사카 엑스포에는 한국관을 대규모로 설치하는데 오늘은 오사카 엑스포 관련 이슈를 정리했습니다. 오사카 엑스포는 내년 4월 13일부터 6개월간 오사카 서쪽에 있는 인공섬 유메시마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생명이 빛나는 미래사회의 디자인을 주제로 개최되는데요. 입장권 판매는 개막 500일 전인 지난해 11월 말부터 시작됐습니다. 판매가 시작된 지 약 1년 가까이 흘렀는데요. 이달 9일까지 판매된 입장권은 714만 장입니다. 이는 개막 전까지 달성하기로 한 목표량 1,400만 장의 51% 수준입니다. 아직 절반밖에 팔지 못한 것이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일본 국제박람회협회는 이번 엑스포를 준비하면서 줄을 서지 않는 엑스포를 계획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날짜 예약 등을 해야 하는 웹 판매를 원칙으로 삼았는데요. 그러나 예매권 발매가 시작되자마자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티켓을 사려면 일회용 비밀번호 등으로 본인 확인을 요구하는 아이디 등록을 스마트폰이나 PC로 해야 하는데 절차가 너무 복잡해 고령자가 티켓을 사기 힘들다는 지적이 나온 것이죠. 사고 싶어도 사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2개월이 지나 올해 1월 말이 됐는데요. 판매 실적은 목표의 3%인 45만 장에 그쳤습니다. 여기에다 박람회 협회 이사회가 2월 들어 엑스포 운영비를 당초 계획한 809억 엔에서 1160억 엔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적자 탈출에 필요한 판매 금액도 969억 엔으로 267억 엔 늘어났습니다. 엑스포 분위기는 고조되지 않고 티켓도 팔리지 않으면서 위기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박람회협회는 적자가 나도 책임지지 않지만 정작 책임을 져야 하는 중앙정부, 오사카, 경제계 등 3자가 서로 부담을 떠넘기는 사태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이때부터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종이 티켓 판매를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박람회 협회 내에선 이번 엑스포가 미래사회의 쇼케이스인데 과거 아날로그식 종이 티켓 논의가 시작된 것에 당혹스러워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개최 시기가 가까워지면 판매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죠. 5월 들어 박람회 협회와 오사카 측은 일단 편의점에서 종이 티켓을 팔자는 데는 합의했습니다. 박람회 협회는 그러나 편의점에서 종이 티켓을 판매하더라도 날짜 및 시간 예약을 필수로 하자고 주장했죠. 반면 오사카 측은 표를 살 때 그걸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며 반발했습니다. 양측은 계속 팽팽히 맞섰습니다.
결국 편의점 판매를 한 달 앞둔 지난달 오사카 측은 예약 없이 입장할 수 없는 기간, 즉 예약 필수 기간을 전체 엑스포 기간인 184일 중 51일로 하자는 양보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박람회협회는 98일은 돼야 된다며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최종 판단은 박람회협회 회장인 도쿠라 마사카즈 게이단렌 회장에게 일임됐습니다. 결국 양측의 중간 지점인 86일로 합의했는데요. 즉 전체 엑스포 기간 184일 중에 86일은 예약이 필수이고 나머지 98일은 예약 없이 입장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결국 지난 13일 일본 전국 편의점 세븐일레븐, 훼미리마트, 로손 등 약 5만 곳에서 종이 티켓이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오사카 엑스포 티켓 판매 목표를 총 2,300만 장으로 잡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개막 전까지 예매가 1,400만 장, 개막 후가 900만 장입니다. 예매 1,400만 장 중에선 경제계 700만 장, 일반 판매 700만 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난 9일 현재 판매 실적은 714만 장으로 대부분 경제계가 발주한 기업 구매분입니다. 일반 판매가 늘지 않아 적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사실 오사카 엑스포는 애초 건설비가 너무 많이 들어 일본 내에 곱지 않은 시선이 많았습니다. 당초 1250억 엔으로 추산된 건설비는 자재비 인상 등 영향으로 두 차례 증액을 거쳐 최대 2350억 엔까지 불어났습니다. 해외관 준비가 늦어진 점도 비판을 받았는데요. 이번에 한국을 포함한 47개국이 자체 전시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도쿠라 마사카즈 게이단렌 회장은 당초 중장비가 필요한 작업은 이달까지 끝내달라고 해왔지만 일부에서 늦어졌다며 건설 작업은 내년 2, 3월에는 끝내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우려가 많은 엑스포지만 전시관인 파빌리온 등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면서 볼거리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씩 높아지고는 있습니다. 우선 일본 정부는 럭비공 크기의 화성 운석을 전시하기로 했는데요. 2000년 일본의 남극 기지 인근에서 채취된 이 화성 운석은 세계 최대급으로 일반 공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일본 국립극지연구소가 보관하고 있는 이 운석은 가로 29cm, 세로 22cm, 높이 16cm에 무게는 13kg입니다. 이 운석은 물과 반응해 생기는 광물이 포함돼 있어 화성에도 물이 존재했다는 단서를 제공합니다. 일본 정부는 이 운석이 생명이 빛나는 미래사회 디자인을 주제로 삼은 이번 엑스포의 상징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엑스포 주제에 맞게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하는 시설도 눈에 띕니다. 이 사진은 생명의 놀이터 해파리관인데요. 흰색 반투명 막 형태의 지붕 아래 작은 목재로 만든 창조의 나무가 가지를 뻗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공간과 건축의 힘을 느끼고 창의력을 키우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 사진은 일본의 전력 대기업으로 구성된 전력사업자연합회의 파빌리온입니다. 계란을 연상시키는 반타원형 건축물인데요. 표면에 육각형 메탈릭 껍질을 깔아 햇빛을 받으면 은빛을 발산합니다. 파소나 그룹의 파빌리온도 개성이 돋보입니다. 고둥처럼 소용돌이치는 모양으로 끝부분에 아톰 동상을 배치한 것이 눈에 띕니다. 미쓰비시 그룹의 파빌리온은 심해와 우주를 둘러보는 영상 체험이 메인입니다. 대형 곡면 스크린을 갖춘 시어터를 2개 마련해 심해에서 화성까지 약 7,500만 킬로미터의 여행에 나서는 컨셉이죠. 사실 이번 엑스포의 메인 상징은 이 전시관들을 둘러싸는 원형의 거대한 목조 건축물 그랜드링입니다. 그랜드링은 둘레가 2km, 지름 615m, 높이는 12m에서 20m로 완공되면 세계 최대 목조 건축물이 됩니다. 못 하나 없이 목재를 연결하는 일본 전통의 관공법으로 짓고 있는데요. 기둥이 되는 나무에 사각형 구멍을 뚫은 뒤 가로로 보를 접합하는 형태입니다. 한국은 지난 2월 엑스포 부지에서 한국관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엑스포 참가 국가관 중에서도 가장 큰 부지를 확보했는데요. 생명을 연결하다라는 소주제 아래 AI, 신재생 에너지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전시와 다양한 문화 교류 행사로 한국의 비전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한국관의 주제는 마음을 모아로 정했습니다. 한국관은 내부를 3개 공간으로 나눴습니다. 1관은 소리에 집중하는데요. 관람객이 입장하면서 녹음한 목소리를 전시에 활용합니다. 각각의 목소리가 순차적으로 들리다가 한데 모여서 조화를 이루고 오케스트라 합창으로 발전하는 형태죠. 2관은 현대문명의 대표적 산물인 거대한 콘크리트를 오브제로 사용합니다. 엑스포가 진행되는 6개월 동안 콘크리트에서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수소 연료전지에서 나오는 물을 미세하게 분사해 식물의 수분을 공급하고 습도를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가장 넓은 3관은 거대한 영상관입니다. 한국이 가진 미래지향적 기술을 망라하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다는 점을 영상에 넣어 보여주겠다는 의도인데요. 한국이 지난해 부산 엑스포를 유치했다면 더 의미가 있었겠지만 오사카 엑스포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이상 도쿄나우 김일규였습니다.